제가 2011년도였어요. 처음에 국가대표 과일촌이라는 이름을 생각한 게 2011년도였어요. 10년도인가 11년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 이제 제 과일 가게를 생각한 다음에 어떤 과일 가게 이름을 할까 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있던 총각네 야채 가게를 나온 친구들은 전부 보면 총각네와 비슷한 그 이름 구조를 가지고 이상하게 그런 가게를 만들더라고요. 뭐 땡땡네 야채 가게, 처녀네 야채 가게, 아저씨네, 아재네, 뭐 전부 이런 식으로 그 과일 가게를 이름을 짓는 걸 보고, 아, 굳이 왜 그 틀을 못 벗어날까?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나이키에서 퇴사한 직원이 나이스를 만든 거랑 그런 이미지가 비슷한 거예요. 아니, 그러면 짝퉁 이미지만 강할 텐데 왜 저렇게 해야 될까 해서 제가 국가대표 과일촌이라는 이름을 생각해낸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국가대표 과일촌을 만든 것도 국가대표 선수촌에 가면 우리나라에서 운동 제일 잘하는 선수들이 모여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에서 제일 맛있는 과일이 모여있는 곳, 그래서 국가대표 과일촌이 됐고, 내 스스로도 이거는 뭐 내가 예전에 과일 가게에 있을 때도 그런 식으로 닉네임을 붙였지만, 그 과일 가게에 있을 때, 그 총각네에 있을 때는 제 닉네임은 배 감독이 아니라 배 반장이었어요. 근데 국가대표 선수 저 과일촌이 생기면서 과일촌인데 반장이라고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과일촌이니까 감독도 있었고 코치도 있고 뭐 이래야 되니까 난 감독으로 할래. 그래서 내 스스로가 배 감독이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자체가 브랜드를 만든 거죠. 그냥 국가대표 과일촌의 배감독이란 브랜드를 만든 거예요. 그 당시에 그런 걸 했을 때 그 주변 사람들이 다 웃었어요. 야, 그게 뭐야. 알지도 못하잖아. 국가대표 과일촌이라는 거. 알지도 못하는데 그걸 뭐하러 해. 그냥 총각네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짓는 게 낫지 라고 해서 되게 우습게 생각했어요, 사람들이. 지금 결과가 이렇게까지 갈 줄은 몰랐던 거죠. 그래서 뭐 내 스스로가 내 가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거예요. 내 스스로가. 그게 제일 처음 시작이 뭐냐? 블로그였어요. 블로그로 내가 과일에 대해서 야, 국가대표 과일촌이에요 이러면 누가 검색을 하겠어요, 국가대표 과일촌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 내 스스로가 국가대표 과일촌이라는 그 검색이 안 들어온 가치가 없는 키워드잖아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렇게 한 거예요. 맛있는 과일, 뭐 제철 과일 고르는 방법, 맛있는 과일, 국가대표 과일촌이 알려주는 뭐 메론 고르는 방법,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키워드를 하나하나씩 해서 검색에 노출이 돼서, 아, 중요한 건 그거거든요. 브랜드를 만들었다고 모든 게 끝나는 건 아니에요. 이 브랜드를 만든 사람이 정직하다, 철학이 있다, 뭐 이런 걸 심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밑바탕 작업을 한 거예요. 제 스스로가. 국가대표 과일촌에서 뭐 제철 과일 고르는 법 뭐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점점 점점 알려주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그거죠. 블로그만 저는 운영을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블로그에서 물건 팔기가 굉장히 낯간지럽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브랜드에서 내가 뭐 체리 맛있게 고르는 법을 실컷 설명을 해. 근데 밑에 한 줄로 체리 저희 판매 시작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내가 앞에서 말했던 맛있는 체리 고르는 법 뭐 이게 전부 묻히는 거예요. 아, 쟤는 체리 팔아먹으려고 글 쓴 거네. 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블로그에다가는 그런 것만 쓰고 저는 네이버에다가 그때 당시에 카페를 만들었어요. 하도 사람들이 체리 어떻게 하면 구매할 수 있어요? 메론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어요? 그런 걸 물어보시길래 그냥 차라리 카페를 만들어서 거기는 판매를 목적으로 하고 블로그는 내가 주는 정보성 글만 담자. 이래가지고 분리를 시킨 거예요. 안 그러면 내 이미지가 희석될까 봐서 그런 거죠. 시컨 나이키나 뭐 이런 광고 선전 보시면 그냥 나이키 하면서 막 뭐 나이키 살아가는 방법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냥 좋은 이미지만 딱 한 다음에 그냥 just do it 이것만 딱 보여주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거죠. 저도 그렇게 한 거예요. 브랜딩을 할 때 중요한 게 그거 같아요. 내 물건 사세요, 내 물건 사세요가 아니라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안 사요. 내 물건 사세요, 이거 사세요 막 그러면 내 거 안 사요. 대신에 아, 나는 다른 것 다 적용이 되죠. 운동화 오래 신는 법, 깨끗이 빠는 법, 뭐 좋은 운동화 사는 법, 가죽이 좋은 운동화 사는 거, 뭐 요즘 운동화 트렌드 막 이런 걸 글을 실컷 올리고 밑에다가 좋은 운동화 사러 가는 것, 이것만 딱 붙여주면 되는 거죠. 운동화는 뭐 블로그에다 근데 그 밑에다가 아, 운동화 팔아요 뭐 이렇게 하면 사람들은 끝에 부분 대부분 글을 전부 다 읽지 않아요. 앞에 머리 읽고 중간 대충 읽다가 끝에 읽어요. 그러면 결국 뭐냐? 예, 운동화 팔아먹으려고 글 쓴 게 돼요. 그러면 내가 실컷 얘기했던 그런 모든 것들이 그냥 희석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항상 브랜딩을 할 때는 이런 철학적인 것도 담으셔야 되고, 어떻게 보면 분리를 하는 공간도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국가대표 과일촌도 그랬어요. 처음에 상호명을 만들고 거기에 또 철학을 담아야 되잖아요. 그냥 단순히 밥그릇만 만들었다고 그게 완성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곳에 무엇을 담느냐에 밥공기가 될 수 있고 물그릇이 될 수도 있고, 그걸 개밥그릇 쓰면 개밥그릇이 되는 거잖아요.
이름은 밥그릇은 다 똑같은데 뭐 백자 밥그릇, 뭐 청동 밥그릇이면 뭐예요? 이름은 다 똑같아요. 근데 그 쓰임의 용도가 거기다 무엇을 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처음에 국가대표 과일촌이라는 이름을 지었고 그 다음에 거기 부수적으로 철학을 담았어요. 로고를 하나, 어떻게 보면 뭐 우리의 사훈이라고 할 수 있죠. 가족에게 좋은 것만 주고 싶은 아빠의 마음으로 좀 길어요. 그래서 그걸 딱 넣었어요. 어떻게 보면 내가 만든 밥그릇에 좋은 걸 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죠. 그런 브랜드를 만들었으면 그 브랜드에 어울리는 철학을 담으시는 것도 좋아요. 과일 가게라고 그러면 뭐 비슷한 것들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그거죠. 전어, 만약에 이거 제주슈퍼에서 본 건데 전어라고 그냥 쓰는 것보다 전어에다가 무언가 수식어를 달아서 이 전어를 더 가치 있게 보이는 거예요. 뭐라고 쓰시겠어요? 전어 하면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왔어요. 전어. 근데 되게 흔한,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전어라고 하는 것보다 1년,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왔어요. 전어. 다르잖아요, 느낌이. 그쵸? 이런 게 브랜딩이라는 것 같아요. 책에서 보는 큰 브랜딩은 뭐 선전하고 홍보하고 광고 때리고 이런 건 저희하고 안 맞아요. 그런 걸 할 수도 없고 내 스스로 발품 팔아가지고 내가 이걸 알려야 되는 거죠. 이 소규모 스몰 브랜딩을 할 때 정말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너무 시간에 촉박해가지고 왜 사람들이 안 알아주지? 왜 사람들이 안 알아주지? 이런 작심삼일이라고 그러잖아요. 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브랜딩을 하다가 포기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두세 달 하다가 아유 안 되잖아, 검색, 자기가 자기 거 되게 이거 정말 중요한 건데요. 식당 하시는 분이건 저 뭐 과일 가게를 하시는 건 간에 그런 거 많이 전화 오실 거예요. 가게 여시면. 아, 저희 네이버 블로그 체험단인데요. 제가 뭐 네이버 상위 노출하게 해드리고요. 이거 말짱 다 구라예요, 진짜. 정말 재밌는 키워드를 자꾸 들어가요, 보면. 아니, 예를 들어볼게요. 국대과일이라고 해볼게요. 근데 사람들은 국대과일을 잘 몰라요. 그러면 자기가 마케팅하는 곳에서 그래요. 어우, 저희 상위 1단에 잡았습니다 하고 보여주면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안양 국대과일 최상단에 올라가 있어요. 아, 왜 그러냐면 안양 국대과일이 하나밖에 더 있어요. 두 개는 없잖아요. 그 글이. 그 키워드의 가치를 보는 거죠. 그 가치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가치는 제로예요, 제로. 근데 그걸 가지고 1위 잡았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항시 브랜딩을 할 때는요, 그 타겟을 어떻게 내가 그걸 검색을 하게 만들어서 이 가치를 만드느냐예요. 내가 만약에 과일이라고 그러면 뭐 컵과일 뭐 이걸로 상위를 잡는 것도 아니고, 안양 국대과일로 1위 잡았다고, 그거 좋다고, 아 1페이지 올라왔어요. 이 키워드의 가치가 뭐가 있냐고요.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이 브랜딩이라는 거는, 스몰 브랜딩은 정말 시간이 오래 걸려요. 왜? 내가 그만큼 돈을 많이 들여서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그냥 노가다 뛰는 거예요. 막 내가 글 쓰고 블로그에다 쓰고 인스타그램 올리고 내가 키워드를 만들어내고 계속 그런 게 누적되고 누적돼서 그게 언제 사람들이 알아주기 시작할지는 몰라요. 중요한 거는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주일하고 뭐 아유 이거 안 되잖아, 한 달하고 안 되잖아. 1년이 됐던 2년이 됐던 될 때까지 하는 거죠. 될 때까지. 그렇게 안 하면 스몰 브랜딩은 절대 성공할 수가 없어요. 저도 국가대표 과일촌이라는 브랜딩을 할 때 정말 저는 운이 좋았던 게 뭐냐면 1년 정도 만에 굉장히 좀 유명해졌거든요. 제가 인터넷 사이에서. 저도 그만큼 이걸 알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공동구매를 하기 전에 무료 시식단도 막 했고, 또 시식단만 한 게 아니라 이 키워드를 내가 만들어 내 가지고 이런 걸로 키워드를 좀 작성해 주십사 해가지고 제목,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에 서초동이었으니까 서초동 국가대표 과일촌, 강남역 거기가 서초동이거든요. 서초동 국가대표 과일촌 하면 아무도 검색 안 해요. 대저토마토, 만약에 대저토마토를 판다. 대저토마토 진짜 맛있는지 국가대표 과일촌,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내가 그것도 누가 써달라고 하면 안 써주잖아요. 내가 그걸 계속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고민의 흔적들이 남았을 때 스몰 브랜딩은 성공할 수가 있더라고요. 요즘에 보면 SNS가 정말 많잖아요. 그죠? 많아요. 굉장히. 뭐 인스타그램, 유튜브, 블로그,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뭘 됐던 간에 한 가지는 꾸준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스몰 브랜딩을 할 때는. 그리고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건데요. 잘하는 사람 걸 그대로 보고 그걸 내가 내 방식대로 고민을 해보세요. 어떻게 바꿔서 할지. 거기에 보면 예를 들어서요, 블로그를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보고 베끼라는 게 글을 보고 베끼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글을 쓰고 이걸 읽으면 어떤 내가 기분이 들었고, 아, 이 사람은 어떻다는 그런 걸 다 정리를 하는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글을 쓰니까 아, 사람들이 반응이 좋구나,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구나, 이런 걸 아시는 거죠. 그리고 아, 이 사람은 몇 시에 글을 올리는구나, 아, 이 사람을 검색을 했더니 이 본문 글 하나를 가지고 아, 어떤 키워드를 자꾸 들어간 거구나, 이 사람이, 이런 거를 계속 모니터링 해야 돼요.
저도 블로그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봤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감이 오는데 제일 힘든 게 인스타그램이거든요. 잘하는 사람 거 계속 봐요. 보고 저도 따라 해봐요. 저 인스타그램 계정이 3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런 유튜브 이런 저 트럭 장사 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담았고요. 또 하나의 인스타에는 과일 이야기를 담아요. 두 개를 섞잖아요. 왜 그러면 트럭장사 얘기도 올랐다, 과일 얘기도 올랐다, 일상도 올랐다 그러면 이건 뒤죽박죽이잖아요. 여기에는 신발 파는 가게에서 갑자기 벤치도 팔고 드라이버도 파는 거랑 그런 느낌이잖아요. 전문성이 없다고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분리를 시켰는데 그나마 이런 그 트럭 장사하는 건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건 되게 잘 나와요. 막 어쩔 때는 막 20만, 30만 빵빵 터트려 주는데 정말 그 과일 올리는 인스타그램은 지금 몇 년 됐어요. 5년, 6년 됐는데 지지리도 진짜 저거 안 올라, 조회수 안 올라요. 아, 이거 보시는 분들 팔로우 좀 해줘요. 좀. 그리고 좋아요 그런 것 좀 눌러주시고. 코리안 프루트거든요. 아, 진짜 안 올라요. 그래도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뭐 잠깐 뭐 지칠 때도 있지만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누구 잘하는 사람 있으면 그거 보고 아, 이렇게 올리니까 반응이 좋구나 하고 보고, 또 그런 거 알고리즘이 있잖아요. 제가 그런 걸 하도 보니까 알고리즘이 떠요. 뭐 릴스 어떻게 올리면 조회수 올리는지 뭐 하는데, 중요한 거는 내가 끊임없이 언제 터질지 모르지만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물을 얼만큼 파야 이 물이 나온다는 거를 기계가 안 들어가면 모르잖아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모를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예요. 이건 브랜딩이 점점 점점 알려줘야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눈을 떴는데 와, 과일 가게 하면 국대과일 국가대표 이런 일은 절대 안 일어나요. 내가 중요한 건 내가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거 아셨죠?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 작은 브랜딩 어떻게 해야 되는지, 6일 약국 갑시다. 그 조개구이집 제주마트 이야기 드렸고, 작은 브랜딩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어떻게 하는지 정말 중요한 거 끊임없이 하시라는 거, 그리고 모니터링 하라는 거, 그리고 그 안에다가 그냥 브랜딩을 할 때 가게 이름만 짓지 말고 그 안에 무엇을 담을지 그 철학을 확실히 하라는 거.